아니요. 잘 참았다. 힘들다. 그냥 받은 사랑 많이 베풀 수 있게 해주세요. 그냥 이렇게 비는데 가끔 제가 좀 주체적이지 못하다고 느낄 때가 많았어요. 그래서 30살 돼서 주체적인 삶을 살아보자 이런 생각을 갖고 살다가 가끔 혼자 힘든 순간이 오면은 그냥 힘들 때 힘들다고 티도 내고 마냥 밝게만 살진 말자 하면서도 여러분들 사랑에 보답을 해야 될 것 같고 정말 많은 이런 힘든 감정들 느낄 때 정말 의지할 데가 없어서 그냥 한 곳을 찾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냥 열심히 잘 이겨내고 있고 제가 20살 때 말도 잘 안 듣고 멤버 성격 속도 많이 썩이고 <laughs> 심지어 얼마 전에도 제가 한번 속을 썩였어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전화로 성열아, 너 이제 34이야. 너가 20살 때처럼 어리광 부리고 징징거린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. 라는 그런 충고를 받았을 때, 아니 근데 이거는 저한테 정말 그 순간이 정말 소중한 순간이었어요. 그때 <laughs> 왜, 아니 왜 저한테 정말 그 순간이 저를 정신 번쩍 들게 하면서 아, 정말 너무 <laughs> 고마운 순간이어가지고 <laughs> 아무튼 제가 이제 주체적인 삶을 살고 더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과정 속에서 제가 가끔씩 실수도 하고 좀 철없는 중2병 걸린 것 마냥 이렇게 행동을 해도 여러분들 조금만 <laughs> 이쁘게 바라봐 주세요. 열심히 이겨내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